안녕하세요. 늑대사냥에서 도일 역할을 맡은 배우 장동윤입니다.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저도 그저께 처음 영화를 보고 돌아왔는데요. 이제 많이 고생해주신 감독님과 스태프분들이 기뻐하실 만한 반응이 있어서 저도 한 명의 관객으로서 정말 기뻤거든요. 예, 그래서 앞으로도 늑대사냥 위해서 열심히 홍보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으로 돌아가야만 하는 이유가 있는 의문의 범죄자 이도일 역을 맡았습니다. 네, 저기 빨간 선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좌측 바라봐 주시고요. 네, 중앙 바라봐 주세요. 네, 그리고 오른쪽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서인국 배우님 입장하겠습니다.
저도 많이 부족했지만 감독님이랑 정말 제작진분들 그리고 선배님들이 열심히 해주셔서 관객으로서 이렇게 신선한 작품이 나와서 기쁘더라고요. 정말 보니까 너무 저도 영화를 사랑하고 좋아하는 관객으로서 너무 기뻤고 그래서 고생하신 분들이 그만큼 이제 사랑으로 보답을 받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고 선배님 말씀하시니까 저도 프리퀄을 정말 보고 싶네요. 연기하고 싶네요. 예. <laughs> 늑대사냥 정말 재밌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